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형광, 형광 액괴를 만들려고 합니다. 먼저, 먼저 준비물은요. 섞을 통, 섞을 것, 여기가 좀 더러워요. 섞을 것, 물, 물은 차가운 물도 괜찮아요. 그 다음 이게, 아니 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아이폰 물이 있어서. 어쨌든 이게 아이폰 물이 있으면 제가 우려서 왔는데 아이폰과 물이 필요합니다. 아이폰 물, 저는 우려왔어요. 아이폰 물, 그 다음에 형광펜, 소, 소다가 필요합니다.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이폼을 우린 뒤, 저는 우려가지고 왔는데, 우린 뒤, 아 맞다. 죄송합니다. 물풀도 준비물에 넣어야 할 것 같아요. 물풀도 필요합니다. 전 착풀, 착풀로 준비했어요. 여기에다가 이 형광펜을 우려줍니다. 제가 여기 안에다가 형광펜을 넣, 넣고요. 우려줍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조금 빨리빨리 해야 돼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이런 식으로 섞어주세요. 점점 괜찮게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걸 뺄게요. 이거는 안 빼도 되는데 색깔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저는 빼겠습니다. 색깔이 이 정도가 딱 괜찮아서요. 더 진하게 해도 됩니다. 근데 상관은 없어요. 이게 물풀도 아니니까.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 착풀을 여기에다가 부어줍니다. 삼분의 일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그릇이 뭔가가 어수선해가지고. 그 다음 섞어주세요.
이런 식으로 한 곳으로만 이렇게 여기 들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이렇게 벽 쪽으로 해, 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약간 딸려올 거예요. 이렇게 딸려오죠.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 이 화면에서가 더 진하네요. 아니, 그 이 화면에서가 좀 더 진하지가 않고 좀 연하네요. 색깔이. 흘려. 이런 식으로 섞어주세요. 그 다음 소다 한 꼬집만 넣을게요. 소량만 일단 넣는 게 좋아요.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굳거나 아니면 물 생기거든요. 제가 제일 처음에 해봤을 때 엄청 많이 넣어서 물이 생겨버렸어요. 좀 더 잘 굳기도 하고. 네, 이렇게 잘 딸려오는데 잘 안 되네요, 제게. 제게 잘 안 되니까 물풀을 좀만 더 낼게요. 물풀을 좀 못 넣었나 봐요. 네, 이 정도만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. 아직까지는 잘 안 뭉치고 있어요. 아직까지는 물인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기도 하네요. 이 화면에서는 오렌지인데, 아니, 그 실제로 보시면 주황, 주황색, 오렌지색인데 이 화면에서는 노란색으로 된 빛이네요. 이런 식으로 섞어주세요.
소다를 조금만 넣을게요. 오늘따라 좀 잘 안 되네요. 한 꼬집만 일단은 넣고 한번 봐보겠습니다. 근데 이 그릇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그릇으로 옮길게요. 그릇이 좀 이렇게 좀 네모난 게 좋은데 살짝 모양이 그래서 오, 이렇게 하니까 좀 잘 되네요. 막도 좀 조금씩 생기면서 아까보다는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뭔가 비교가 돼, 돼요. 이게 양이 좀 없으니까 좀 큰 데에서 하면 그런 것 같네요. 오, 조금씩 진짜 변하고 있어요. 완전 색깔이 이뻐요. 치즈 색깔 같기도 하고. 그 다음 소다를 넣어주세요. 물드니까. 이번 거는 아까는 뭉쳐지는 소다를 넣고 이번에는 잘 안 뭉치게 하는 그런 소다를 넣었어요. 똑같지만 왜 넣는지 이유가 좀 달라요. 아, 묻어요. 그래도 소다를 일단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일단 섞어보고 보겠습니다. 이렇게 섞으니까 뭔가 진짜 색깔이랑이 이쁘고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얘가 지금 묻거든요. 중요한 게 문드면 일단 가지고 놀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만 더 섞어볼게요. 그러고 안 되면 소다를 어쩔 수 없이 넣을게요. 네, 섞어봤어요. 조금. 그런데도 좀 묻네요. 소다를 한 꼬집 반만 넣을게요.
그리고 여기에다가 옮겨서 만지겠어요. 왜냐면 여기 그 뭐냐 이거 안 씻으려면 이렇게 벽을 해서 이거를 없애줘야 돼요. 씻기가 귀찮거든요, 요즘. 그래서 완성 못된 거는 어쩔 수 없이 씻는데 물이어서 이거는 이렇게 해도 새거같이 됐죠. 얘가 살짝 묻네요. 근데 원래는 제가 했을 때 저번에는 진짜 안 묻고 진짜 잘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딱 아모스 물풀 말고 딱풀로도 할 수 있는데 제가 해본 결과에서는 딱풀보다는 아모스 물풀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느낌은 진짜 좋고 이렇게 만지면서 하니까 점점 안 묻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떼어지고 풍선도 될 것 같고 잘 안 묻고 탱탱해요. 그다음 윤기도 조금씩 나면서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색깔도 이쁘고. 난 비주얼이 좋아요. 이렇게 화면을 잘 다 찰 만큼의 랩이 잘 돼요. 가까이서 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 잘 흐르네요. 잘 뭉쳐지고. 이게 좀 그렇게 근데 다른 그런 거보단 덜 흐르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여기 화면에서 보실 때는 좀 잘 흐를 수 있는데 다른 액괴보단 좀 덜 흘러요. 안 좋은 점이. 이상으로 어, 형광 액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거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좀 요즘 그 영상을 좀 많이 올렸잖아요. 저번과 비해서. 근데, 근데 요즘 못, 못 올릴 수 있어요, 또. 그래서 그런 것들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진짜 죄송합니다. 올릴 수 있는 날에는 올리는데 제가 좀 지금 방학이어서, 그가 방학이거든요. 그래서 시간, 아니 방학 숙제를 해야 되는데 방학 숙제가 밀렸어요. 많아요, 완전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못 올릴 수도 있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, 곧 안 남았잖아요, 방학이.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네, 그래서 진짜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안녕히. 진짜 안녕.